우선은 얘가 보입니다. 그쵸? 그럼 나는 무슨 관계죠? 얘를 미분하면 얘가 되는 관계니까 얘 미분. 곱의 미분이네. 앞에 거 미분, 뒤에 거 그대로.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, 뒤에 거 미분. 이거를 하면 뭐가 나온다는 거야? large fx가 나온다는 거야. 그러면 f0을 구해달라고 했으니까 여기다 0 집어넣으시면 되겠죠. F0은 f'0, g0, f0, g'0 이거 구해주시면 되는 거죠. 자, 여기에서 f'x는 어떻게 됩니까? 4x 이렇게 될 거고요. 여기서 g'x는 어떻게 되는 거야? 4. 그래서 f'0은 여기다 0 집어넣으시면 다 0 되겠다. 이게 다 0 되네. 0. F0은 여기다 0 집어넣어봐. 마이너스 1. G'0 여기다 0 집어넣으면 4네. 이렇게. 그래서 마이너스 4 이렇게 나오겠다. 오케이?